네, 안녕하세요. 리플의 미친 남자 사마입니다. 자, 여러분, 지금 시장의 분위기가 진짜 심상치 않습니다. 자, 비트코인이 잠시 일억 팔천만 원 부근까지 치고 올라가면서 이제 다시 간다라는 분위기가 돌았지만, 자, 결국에는 상승분을 지키지 못하고 결국에는 하락세로 전환이 됐죠. 자, 지금 리플도 차트를 보면은 분위기가 확실히 달라졌습니다. 자, 지금 삼천육백 원대 근처에서 꾸준히 지지를 받으면서 바닥 다지기 흐름이 이어지고 있죠. 자, 칠월의 급등 이후에 길게 이어졌던 조정 흐름이 드디어 방향 전환의 초입에 들어섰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뭘까요? 자, 바로 트럼프와 시진핑 주석의 미중 정상회담이 임박하면서 지금 전 세계 투자자들이 숨을 죽이고 있기 때문인데, 자, 지금 여기에다가 미국 정부 셧다운이 장기화되면서 주요 경제지표 발표도 지연이 됐고요. 지금 시장 전체가 관망 모드로 들어간 상황이라는 거죠. 자, 그리고 여기서 지금 엑스알피의 포지션이 아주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 회담 이후에 미중 관계가 완화된다면 글로벌 송금망을 기반으로 한 엑스알피의 실사용 기대감이 다시 커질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자, 특히나 지금처럼 달러의 강세와 지정학적 불확실성이 공존하는 시기엔 신뢰할 수 있는 결제 네트워크로서의 리플의 역할이 더 부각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하지만 진짜 핵심 포인트는 따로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트럼프 경제자문이 셧다운이 조만간에 종료가 될 거라고 직접 언급을 했거든요. 자, 만약에 이 발언대로 이번 주 안에 셧다운이 끝난다면 에스이씨가 즉시 정상적으로 가동이 되고요. 자, 그리고 중단됐던 비트코인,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 승인 심사가 재개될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데, 자, 지난 구월에도 이티에프 승인 기대감만으로 시장이 단기적인 급등이 나왔죠. 자, 이번에도 에스이씨가 돌아오면 그동안 미뤄졌던 이티에프 승인 소식이 한꺼번에 쏟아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그 중심에는 바로 엑스알피 이티에프가 있다는 거죠. 자, 또 하나 중요한 게 뭐냐면 미국에서 비트코인 전략 비축금 관련한 프로젝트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셧다운이 풀리면 미국의 정부가 공식적으로 비트코인을 국가 자산으로 편입할 수 있다는 논의가 재점화될 거라는 거죠. 자, 그 순간 시장은 완전히 다른 국면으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자, 만약에 미국이 비트코인을 산다? 자, 이거는 진짜 전 세계 자금이 디지털 자산으로 향할 수 있는 신호탄이라는 거예요. 자, 결국에 요약을 하자면 지금의 조정은 패닉이 아니라 폭풍 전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셧다운이 끝나고 에스이씨가 돌아오면 이티에프 승인, 법안 통과, 그리고 비트코인 비축 논의까지, 자, 이 세 가지 불꽃이 한꺼번에 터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죠. 자, 여러분들, 이런 흐름 속에서 엑스알피는 단순한 알트코인 중 하나가 아닙니다. 자, 미국, 중국, 그리고 글로벌 금융 시스템의 결제 인프라 중심에 있는 코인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즉 회담의 결과에 따라 지금 엑스알피는 이번 사이클에서 가장 먼저 반응할 수 있는 포지션에 서 있다는 거죠. 자, 이제는 여러분들이 생각해 볼 차례입니다. 자, 트럼프의 발언, 셧다운 종료, 이티에프 승인, 그리고 비트코인 비축금 논의. 자, 여러분들 이 모든 조합이 현실화된다면 과연 엑스알피는 어디까지 오를 수 있을까요? 자, 그래서 저는 지금 이번 주가 엑스알피 방향전환의 신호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홀더분들 당장 눈앞에 있는 가격에만 연연해 하지 마시고 큰 이벤트 일정까지 여유 있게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가 이런 이슈와 스케줄에 대해서 발빠르게 대응하고 정확한 타이밍을 잡아서 돈을 벌어야 의미가 있지 않겠습니까? 자, 저도 엑스알피 홀더로서 굉장히 긴 시간 동안 지금 리플 관련 모든 정보들을 트래킹하면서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있는데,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리플에 처음 진입하시려는 분들, 그리고 수익 중인 분들, 물려있는 분들 뭐 다양하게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특별히 여러분들께 리플 전략 대응법과 매수 매도 타이밍을 직접 알려드리려고 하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제 유튜브 성장과 구독자 증대를 위해서 특별한 걸 시작을 했습니다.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포인트와 여러 정보들을 공유하는 무료 소통방을 운영합니다. 자, 소통방에 입장하시면 실시간 매수 매도 신호, 시장 분석 리포트, 개별 코인 진단, 리스크 관리 가이드, 자, 이런 혜택들을 백 퍼센트 무료로 받아가실 수가 있고요. 자, 입장 방법은 간단합니다. 자, 공일공 칠이사구 공일오팔, 자, 여길로 소통이라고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개별적으로 제 소통방에 입장할 수 있는 링크를 보내드릴 거고요. 자, 만약에 나는 소통방 이런 거 귀찮다, 번거롭다, 그냥 문자로 리플 관련 정보랑 대응 전략을 문자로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리플이라고 딱 이렇게 두 글자만 써서 보내주시면 제가 지금 실시간으로 트래킹하는 정보와 대응 전략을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만약에 지금 리플에 물려 계시는 분들도 진짜 이런 상황에서 전략만 잘 짜면 충분히 수익권으로 탈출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물려있는 분들도 고민하지 마시고 제가 정말 디테일한 대응 전략으로 탈출할 수 있게끔 도와드릴 테니까요. 자, 문자로 리플 정보를 받고 싶으신 분들은 리플, 소통방 입장을 원하시면 소통, 자, 이렇게 구분을 해가지고 여기 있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항상 성공 투자하시길 응원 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사마였습니다.